혹시 손난로와 보조 배터리의 완벽한 결합을 찾고 계신가요? MIFAN 미니 휴대용 USB 충전식 손난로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추운 날씨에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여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USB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재충전이 가능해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래도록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열 전달력으로 손과 몸을 빠르게 데워주어 추운 겨울철에도 따뜻함을 놓치지 않게 도와줍니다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제품은 야외 활동이나 출퇴근길, 캠핑 등 다양한 상황에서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MIFAN 미니 손난로로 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